안녕하세요. 윤곽 삼 종 어, 코 재수술하러 온 나라입니다. 반갑습니다. 평소에 코 모양이 너무 불만족스럽고 여기가 좀 약간 동그랗게 되어 있고 이렇게 찝힌 느낌이, 이 느낌이 싫어가지고, 그리고 조금 더 이렇게 봤을 때 조금 더 얄쌍하고 조금 더 높이고 싶어가지고 좀 알아본 후에 이 병원을 찾게 되었습니다. 저는 오, 오연서님 사진 가지고 왔었어요.
원장님 뭐라고 하시던가요?
<laughs> 뭘 하셨지? 음, 오연서 느낌이 알겠, 느낌은 알겠는데, 원하는 느낌은 알겠는데 그거는 그분이시고 저한테 이제 맞게끔 설명해 주셨어요. 그 제 얼굴에 맞는 느낌은 이렇게 하는 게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해 주셔서 오히려 더 신뢰가 갔습니다. 제가 콤플렉스가 딱 있었는데 제 얼굴에 이렇게 비해서 여기 턱 끝이 조금 더 길거든요. 엄청 심한 사각턱까지는 아닌데 그 광대 쪽이랑 그 조금 더 긴 이 느낌이 있는데 원장님 보시자마자 딱 이렇게 절골술 들어간 다음에 살짝만 하면은 되겠네? 라고 하셨는데 제가 그 원하던 <laughs> 그 컴플렉스 저만 알고 있었던 바로 사진 보시자마자 그렇게 얘기해서 깜짝 놀랐어요. <laughs> 아, 그럼 여기다. 저 돈 되게 많이 썼어요. <laughs> 어떤 돈 많이 썼냐면 일단은 교정했고요. 사각턱 보톡스, 뭐 윤곽주사 이런 거 뭐 할 수 있는 건 다 했고, 그 마사지 있잖아요. 연예인들 받는 마사지. 그 다음에 이거 리프트, 리프팅 샷도 쏘고 실리프팅도 하고 엄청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이 정도 된 거예요. <laughs> 이렇게 만든 거예요, 이 정도로. 반반이었어요, 반반. 반은 이제 아, 잘 됐으면 좋겠다, 조금 그렇게 하면 예쁘겠다 했던 친구들도 있었고, 조금 큰 수술이고 대수술인데 무섭지 않냐, 그냥 <laughs> 있는 대로 살아라 하는 친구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저희 부모님이 별로 안 좋아하셨고 <laughs> 제 동생은 찬성했어요. 언니 잘 되면 나도 가고 싶다. <laughs> 사실 그래서 그 윤곽수술하고 나서 여기 신경 때문에 부작용이 있었다는 그런 기사 같은 거를 되게 많이 봤거든요. 근데 그거 건드리지 않고 많이는 아니더라도 딱 잘라주신다고 해가지고 뼈 수술이어서 무섭긴 한데요. <laughs> 그래도 믿고 하기로 결정했습니다.
좀 긴장이 많이 됐었었는데 자세하게 설명 듣고 하니까 좀 많이 안정이 된 것 같아요. 더 예뻐지고 싶은 마음뿐입니다. <laughs> 빨리 하고 싶어요. <laughs> 빨리 수술하고 싶습니다. 수술 잘 받고 오겠습니다.